혹시 여러분은 도전하고 싶은 것이 있었지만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시도하지 않았던 경험이 있나요? 꿈은 이루고 싶지만 무모한 도전으로 괜한 실패를 맛보기 싫어서 현재에 안주하고 있진 않나요? 혹은 주변 눈치를 보느라 정작 내가 원하는 것을 회피하고 있진 않나요? 그런 여러분들에게 이 책을 소개하려 합니다. 코끼리의 마음. 코끼리는 매일 무모한 도전을 합니다. 그의 소원은 바로 높은 나무에 올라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먼 풍경을 보며 한쪽 발을 들고 춤을 추는 것입니다. 코끼리는 나무에 오르는 것이 너무도 행복하지만 결국 땅에 떨어져 온몸이 부서질 만큼 아픈 고통으로 이어진다는 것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나무에 오르지 않으면 떨어질 일도 없고 아플 일도 후회할 일도 없다는 걸 잘 알지만 그래도 코끼리는 나무에 오릅니다. 오르는 것에 대해 생각하지 않고 피하며 살아가는 삶도 분명 존재할 것입니다. 다른 동물들이 내가 코끼리라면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달팽이는 절대로 나무에 오르지 않을 것이라고 하고 바닷가재는 나를 떨어지게 한 나무들을 응징하고 복수할 것이라고 합니다. 코끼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지만 별거 아니라 생각하는 나비도 있고 코끼리와 비슷한 꿈을 꾸지만 실패를 부끄러워하는 코뿔소도 있습니다. 하지만 코끼리는 그들이 아니고 그들도 코끼리가 아닙니다. 코끼리의 마음을 읽으며 저 나름대로 공대생 관점에서 도전과 실패에 대한 한 가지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바로 도전하고 실패하는 과정은 적분과 같다는 것을요. 적분은 수학에서 주어진 함수의 원시함수를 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되돌아간다는 의미죠. 도전했지만 실패하면 마치 원상태로 돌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적분을 하면 항상 생기는 것이 있죠. 바로 적분상수입니다. 마찬가지로 도전을 적분하면 실패만 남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적분상수가 생기죠. 그 적분상수는 깨달음일 수도 있고 값진 경험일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원동력이 될 수도 있고 새로운 꿈의 방향을 알려줄 이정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실패하는 것, 되돌아가는 것이 아무것도 얻은 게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정확히 어떤 상수인진 모르지만 여러분은 적분상수인 무언가를 얻었을 게 분명하니까요. 넘어지고 아파도 도전했다는 것에서 분명 성공보다 더 큰 무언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코끼리처럼 마음이 향하는 곳을 따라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이 맞다고 생각하는 그 길을 꿋꿋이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서연이었습니다.